안녕하세요. 천안 OK부동산 오선입니다. 오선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곳은 가시성이 아주 끝장나는 요 건물 매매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여기를 보시기 이전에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세요. 큰 힘이 됩니다. 네, 오늘의 건물 매매는요, 천안역 서부역이 요즘 증개축 공사로 인해서 엄청나게 이제 화제성이 높은 천안역 가까운 곳에 요 천을 쭉 따라오다 보면 바로 오늘의 건물의 위치입니다. 우선 여기 주변은요, 이사부부터 여기 좀 유명한 또 식당가들이 많다 보니까 차량 뭐 여기 이제 오시는 분들도 굉장히 또 많아서 여기를 나중에 이제 사옥이나 요런 것들로 운영을 하시려고 하는 사람들한테는 얼마나 좋을까, 그런 생각을 하는 오늘의 건물입니다. 땅 모양부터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같은 경우에는 삼각형 땅으로 다 나라 국유지가 되어 있고 24평의 요 삼각형 모양의 요 오늘의 요 토지고요. 저희 OK부동산 어플 깔아주셨죠? 네, 매물번호 17828을 검색하시면 자세한 정보를 저희가 써놨습니다. 매매금액은 3억 2천이고요. 3층 건물로 요번에 다 모두 다 근린생활시설로 다 바꿔놨어요. 그러니까 주택이 아예 없고 올 상가 건물로 바꿨습니다. 그래서 3층 건물로 방향은 남서향, 주차는 4대 이상 할 수 있고요. 건축물 용도는 제1종 근린생활시설, 엘리베이터는 없지만 사용승인일 1993년도 건물, 토지는 24평, 건물은 38평, 총 보증금이 1층만 임차가 되어 있어요. 총 보증금이 1,000만 원에 월세가 이제 80만 원씩 따박따박 받고 있는데, 여기에서 이제 나오는 그 수익, 인테리어를 좀 요 건물 주인이 해줬다 보니까 100만 원씩, 수익에 대한 100만 원씩을 이렇게 받고 있습니다. 네, 이곳의 주변을 한번 살펴볼게요. 주변 같은 경우에 이제 경남 아너스빌이 요 뒤쪽으로 이렇게 들어와 있고, 천안역 같은 경우에 주변에 서부역 주변으로는 워낙에 이제 많은 이 아파트들이 들어설 거예요. 그리고 엄 소장, 아니 여기 이렇게 덩그러니 이렇게 카페가 있는데 이거 카페가 되겠나? <laughs> 근데 여기가 이제 바로 옆에 이렇게 크게 펜스가 쳐져 있는 곳 있죠. 여기. 네, 여기가 뭐가 들어오냐면요, 바로 짜자잔, 네, <laughs> 119, 네, 소방서가 들어와요. 그래서 여기가 이제 다 이 소방서가 크게 들어오다 보니까 주변 자체가 도로폭이 또 넓어질 거면서 앞으로 향후 발전성이 높은 동네이기도 합니다. 근데 여기가 이제 소방서가 크게 들어온다고 했잖아요. 그러면 그 소방서 바로 옆에 요 첫 번째 건물이 되겠는데, 그러면 아니 땅이 24평밖에 안 되는데 이거 조금 별로인 거 아니야? 라고 말씀할 수 있겠지만, 저희가 요 삼각형 땅이 저희 땅이지만 여기 지금 이렇게 주차하는 데 보이세요? 여기가 다 나라, 네, 전, 네, 국유지입니다. 네, 그래서 여기를 이제 저희 땅이랑 붙어 있기 때문에 똑똑하신 분들은 네, 요거 점유해서 내가 요 땅을 한번 만들 수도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. 네, 그래서 바로 요쪽이 또 다 나라 땅이다 보니까 점유를 여기만 점유를 한다고 했을 때 충분히 주차할 수 있는 네, 그런 곳으로 만들 수 있는 거죠. 네, 1층에 무인 카페 이렇게 들어와 있고요. 깔끔하죠? 2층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엄청 추워요. <laughs> 다들 감기 조심하셔야 합니다. 2층 같은 경우에도 여기가 지금 통창으로 만들 수가 있거든요. 네, 바로 지금 여기 부분을 통창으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가만히 앉아서 view가 또 나오는 네, 그런 곳이고요. 층마다 13평씩 올라가 있거든요. 네, 그래서 1층에도 13평이고 2층에도 13평으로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. 네, 옥상에 한번 올라왔는데요. 주변에 또 워낙에 오래된 이런 그 상가들이 밀집되어 있다 보니까, 그리고 저거 뼈해장국집, 여기는 네, 장사가 어마어마하게 잘 됩니다. <laughs> 네, 이 천에 딱 붙어 있는 오늘의 건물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. 네, OK부동산 어플 깔아주셨죠? 네, <laughs> 매물번호 17828 검색하시면 자세한 정보 저희가 써놨습니다. 매매금액 3억 2천이고요. 저희가 여기에 와 있죠. 네, 여기 자세한 정보는 OK부동산 어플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고요. 밑에 하단에 전화기 버튼 있으니까요. 클릭하시면 저희한테 연결됩니다.